여보세요? <coughs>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네, 네.
반갑습니다. 네, 어느 종목이 궁금하세요?
티로보틱스?
어, 로보틱스요?
네, 로보틱스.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이만 삼천팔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이만 삼천팔백 원에 십 퍼센트요?
네네.
음, 언제 사셨어요?
한 삼, 삼 일 됐나, 삼, 사 일 됐나.
어, 그래요.
네네.
로봇주 흐름이 좋긴 한데 그 티로보틱스, 아, 지금 뭐 로봇주는 누군가 어디에선가 확실해지면은 엘지전자라는 기업 있잖아요. 네, 거기서 뭐 전략적인 투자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그 지분에 대한 부분 참여가 어느 기업인지 조금 의문성이 저도 뭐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최근 움직임 보면 에브리봇이나 로봇주도 움직이는데 조금 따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.
네네. 네.
요즘 같이 이렇게 테마성 움직이지 않고. 근데 그게 좀 명확해지고 로봇주에 대한 아직 시그널에 대한 신호를 한 번 더 줄 수 있으니까 보유 관점을 단기적으로 좀 가져가시는 게 맞고요.
네. 네네.
얘는 장기로 가시면 안 돼요.
네.
로봇주는 실적이 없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예, 그러니까 날개를 달아주면 좋은데 날개가 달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또 깊게 또 조정이 크게 올 수도 있어요.
네네. 그래서 장기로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네네.
그러니까 날개를 달아주는 거는 대기업, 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여기저기에 이제 투자 관점에서 어떤 지원을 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약간 뒷배를 얻는 거잖아요.
네네.
근데 그런 부분이 없으면은 또 시장이 약간 이제 소외성으로 이제 관심이 좀 사그러들면 또 빠지거든요.
네네.
티로보틱스는 워낙 많이 올라왔어요.
네네.
진짜 많이 올라왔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개별적으로 보기에는 섹터적인 부분이 너무 뚜렷해서 단기적으로만 보시고요.
네네. 네.
반등, 만약에 반등성 로봇주에 한번 반등성이 더 나온다면 저는 짧은 시세 한 이만 오천오백 원대 구간에서 짧은 시세 구간에서는 어, 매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네.
단기적인 전략이니까요.
감사합니다.
예, 그렇게 보시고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.
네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